우와. 너 먹고 싶으면 골라봐.
뭐예요? 이거 소금빵이고 이건 뭐야?
소금빵, 블랙홀 브레드, 필라델, 필라델피아
직원 추천.
음.
크림치즈 구멍, 고양이빵, 필라델피아 크림치즈.
이거 봐, 이거 봐. 좋아하잖아.
막 눈이 막. 음, 좋다.
와, 진짜 구름 진짜 예쁘게 나온다, 여기.
진짜 예뻐, 하늘.
진짜 예뻐. 가을하늘 공활한데요.
그리고 하늘에서 막 빨대 축복도 내려주고.
어, 맞아.
<laughs> 저희 또 언젠가 만날 수 있겠죠?
진짜 웃겨. 아, 그럼요.
그럼요.
작품에서?
안녕, 다음에 만나.
작품에서 만나야지.
앞으로 말도 예쁘게 하고 마음도 더 원래 마음은 예뻤으니까 저희가 마음을 더 예쁘게 하는 그런 작품에서 네네네 지금도 잘 늙고 계세요.
잘 늙, 늙겠습니다. 네.
화이팅!
너 얼굴도 찍어.
아 이렇게 하라고? 이렇게? 아 미안해요. 이렇게?
와, 화질 왜 이렇게 좋아?
몰라요. 좋네.
화질 진짜 좋다.
아니 피사체들이 또 좋으니까.
우리가 원하는 건 승리는 아니야 우리가 원하는 건 농구하는 이 순간 우리가 함께 땀 흘리는 지금 슛 패스 드리블 안돼 어쩔 수 없지 그래도 우리는 전설의 엘리트 농구단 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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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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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 가자 자유로운 곳 동해 바다로 이곳을 벗어나 속초 바다로 사는 게 너무나 답답해 지루한 일상 넘어 자유로운 푸른 빛의 바다 단 하루라도 좋아
그래서 주세요.
아, 김정은 잘생겼다.
야, 진짜 서른다섯에 인생 내 것이라니.
마지막 소원이 첫사랑을 좀 찾아달라. 유승용 염정아 부부인데
근데 왜 아들이 착해져?
그 내용을 보고 이제 그 부모들 생각하고 이러해가지고
평소에 생각하면 되지.
안 하잖아 네가.
하지, 아니, 하자, 하잖아.
네가 아주 이 예민 배우잖아 예민 배우.
그 오메기 떡 다 먹었어?
오메기 떡? 그거 갖고 가서 그때 제사 때 해가지고 이제.
응, 응.